이제 저희가 세 번째 홀로 넘어갈 건데요.
네네.
네.
그 전에 또 우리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미니게임을 하나 또 추가하겠습니다. 자, 바로 우리 파크골프 클럽 헤드로 공 튕기기.
예.
아, 오!
공 튕기기 할 겁니다. 자, 근데 아니요.
이 공이요? 그러면요?
바로 요 공입니다.
아,
이걸로?
네, 탱탱볼로 튕길 거예요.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서.
팀 분들의 합산 점수를 해서요. 우승자만 그냥 살아남고요.
네.
진 두 팀은요. 다음에 발을 묶고서 경기를 진행할 겁니다. 발을 묶고서 경기를 진행할 겁니다.
발을 묶어요?
네, 2인 3각 아시죠?
아, 2인 3각.
네.
발을 묶고 골프를 쳐요? 잔인한 프로그램이네.
형하고 저하고 합산이죠?
둘이 합산이에요.
네.
형탁이는 실제로 하면 잘한다.
갈게요.
잘할 것 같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이팅! 하나. 하나.
아, 이거.
와, 이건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방송 노렸다.
하나,
둘,
하나,
둘. 야, 간이 아주 타이트하게.
아니, 어려워, 어려워.
언니 믿어봐. 언니 못 믿어? 언니 5개만 하면 이기는 거 아니야? 믿습니다.
하나,
둘, 오, 셋.
하나,
둘, 오, 셋.
6개! 5개.
네.
이겨주세요, 제발. 선배님 이겨주세요.
이게 뭐야?
너무 성이 난다, 성이 나.
둘, 셋. 아! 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오.
둘.
아, 이거 아니야.
어렵죠? 생각보다 어렵죠?
세 개.
이거 아니야.
어차피 우리는 해야 되니까 이겨주세요.
부담된다고.
제발 이겨주세요. 이겨주세요.
와, 이게 형탁이가 한국 사람은
진짜. 진짜.
둘, 넷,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세 개 됐어요, 이런. 한국 사람은 세 개 됐어요, 이런.
그리고 그냥 형 집에 가요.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안녕히 가세요.
24.
아니, 그게 아니라 서커스단이야? 아니, 서커스 하는 줄 알았어.
야, 공놀이의 임금님이십니다.
와.
자, 파4의 68m짜리 지금 우리 이 홀을 뛸 거예요. 치는 순간 제가 바로 카운트를 셀 겁니다. 한타 오버 될 때마다 10초가 추가가 돼요.
지현 씨랑 저랑.
그럼 이번에는 제가 먼저 한번 쳐볼까요? 시원하게. 예.
공이 왜 두 개지?
자, 제가 바로 치면.
네, 치면은 카운트 킵니다.
아, 임금님을 또 뛰게 만드네.
오, good shot! 다 갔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오비가 있어?
왜 이렇게 빨라요?
자기가 왜 이렇게 빨리 뛰는 거야, 주연아.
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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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바로
똑바로 넣을게요.
5타 칩니다.
너무 셌다. 너무 셌다.
6타.
난리.
나이스.
어떻게 할까요?
아니, 잠시만요.
맞습니다.
이거 지팡이로 쓰시면 안 돼요.
누가 먼저 쳐야 돼요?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뛸 때 혼자 먼저 가는 사람은 양씨야.
아, 오케이.
아, 양씨.
아, 양씨.
절대 조심해요.
어휴.
야, 이거 이제 하나 둘 발 맞춰야 될 텐데.
야.
아니, 맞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어휴.
아, 무섭다 나.
좋아! 좋아!
뛰어, 잠시만.
좋아! 좋아!
뛰어, 잠시만. 뛰어.
하나.
안고 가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제대로 쳤어.
오, 좋아, 좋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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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선신랑이랑 새신랑 굉장히 잘 뛰는 것 같아요.
배워라.
이게 그 동병상련인가 봐.
배워라.
자, 집중해서 두 타째.
살살. 하나, 둘, 셋. 너무 살살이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자, 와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3타째.
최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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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이스 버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조심, 조심.
이번에 너, 이번에 너. 이번에 넣으면 돼.
넘어지셨어요.
이번에 넣으면 돼. 보기 마무리.
어떡해, 넘어졌어.
이게 이번에
자세 너무 좋은데요?
파, 파, 파.
넣으면 파. 파! 넣으면 파. 파!
너무 잘했습니다.
Nice 파! 나이스 파!
다음 팀, 요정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정팀.
오, 이거 좋은데?
숙이고.
어머, 너무 귀엽다.
연습이 잘 된 팀이에요.
잠시만요. 자, 시간 킬 겁니다. 잠시만요. 네, 됐어요.
우리 남편 루틴 해야지.
어허. 오.
시작!
잘한다. 잘 쳤어요. 근데 다소 많이 늦긴 늦네요.
우리가 좀 더 빨랐어요?
네, 조금 빨랐어요.
아, 그래요?
네.
거기까지 가는 거?
네, 거기까지 가는 시간이.
가는 건 죄송하지만 비슷하다고 조금만.
아, 그래요?
대신 이제 짧게 갔지.
야, 저 작전 뭐야.
Good shot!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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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정강이 지울 것 같아. 언니 붙이기만 해요. 붙이기만.
3타 칩니다.
아유,
넘었어.
시간 없어.
그러면 이게 4타지.
네, 아, 지금 맞죠? 4타죠, 이번에.
이제 4타십니다.
자, 넣어요, 넣어요, 넣어요. 천천히.
들어간다.
나이스 파.
보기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저 사람들?
Nice. 자, 그래서 점수 1등부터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아니, 1등부터 2등부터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2등부터 이야기할까요?
1등부터 공개.
네, 알겠습니다.
2등이 일단 몇 초인지.
2등 1분 40초 18입니다. 꼴등은
꼴등!
꼴등은!
2분이 넘었어요. 2분이 넘었습니다.
아니, 2분을 넘게 파크 골프를 친다고?
2분 15초 05입니다.
꼴등이 2분 15초요?
네.
그럼 그 꼴등이 2분이죠?
맞습니다.
우리 1분이에요?
네.
야, 2분이!
괜찮아요, 언니. 괜찮아. 꼴찌는 중요하지 않아. 여기는 1등만 살아남기 때문에 2등, 3등 의미 없어요? 맞아. 맞아.
1등은 바로 족쇄를 차고 있지 않았던 조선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형탁이가 좀 더 잘했으면 괜찮았는데.
아니, 오늘 버디 하신 분한테.
진짜 아무 말이나 그냥 던지시네요.
우리는 닮은 뱉고 쓰면 삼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솔직히 우리한테는 이 채만 있으면 1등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렇죠.
네.
이번 판에서 조금 많이 뒤집힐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뒤집힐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승리하시는 분은 2점을 드리겠습니다. 제 밑에 보면은 또 뭐가 하나 있어요. 그렇죠. 또 이거 우리 예능이잖아.
네.
그래서 우리 채를 바꿀 겁니다.
아!
채를?
네.
아니, 파크 골프채 자체를 못 쓴다고요?
네. 복불복이에요.
아까 네네네.
우리가 대표전으로 했었잖아요. 이번엔 반대입니다.
반대로.
네. 주한님, 민경님, 경민님이 우리 라운드를 돌 거고요.
네네네. 네.
자, 그럼 이제 어떤 항목이 있는지 봐야 되잖아요.
항목부터 볼까요? 네, 공개해 주세요.
네, 항목 공개하겠습니다.
난 봤어. 자, 파리채가 있더라고.
뿅망치.
둘,
셋. 자, 돈다, 돈다, 돈다. 자, 영웅의 가슴이냐, 새의 가슴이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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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일 좋은 거야, 제일 좋은 거야. 야, 제일 좋은 거야.
자, 영웅의 가슴이냐, 새의 가슴이냐, 날이면 날마다 온다.
감사합니다.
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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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진짜 부럽다.
잠시만요.
왜요, 왜요?
왜?
플라스틱이요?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여러분은 지금 이민우 씨의 눈으로 욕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눈으로 욕.
삑사리나, 삑사리. 삑사리가 아니야. 삑사리가 아니야. 제대로 맞았어.
아니, 여기서 총소리 났어요, 지금.
야, 이거 야구.
자, 다음 정하양.
네, 자, 송민경 씨가 어떤 채로 칠 수 있을지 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셋.
네, 하키채.
아! 돌려. 오, 아니 많어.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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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날이면 날마다 보는 거 그게 아니야.
파리채, 탁구채, 골프공, 석화동.
와,
나 잘했다!
해보겠습니다. 와.
정아 씨.
너무 세게 돌렸으니까 저는 살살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약하게. 아, 제발, 제발.
세탁기.
다 하고.
아, 근데.